오늘 오랜만에 박래미가 슬레이트 가자. 야, 어몽어스 아니냐? 자, 오늘 gta5 레이스! 오늘은 데즈 다이아몬드의 복불복 레이스네요. 운 좋은 사람 아니면은 loser라는 제목의 레이스입니다. 과연 어떤 사람이 loser고 어떤 사람이 운이 좋은 사람인지 바로 가십시다. 아, 오늘 레알이 오랜만에 같이 참여했습니다. 게스트.
어?
뭐야, 나 있는 건가?
야, 아,
왼쪽! 왼쪽으로 가겠다!
나 오른쪽.
나도 오른쪽.
와, 오른쪽 개꿀인데?
어?
어, 오른쪽 개. 아! <laughs> 도망가.
뭐야?
아이씨! 야, 오른쪽 개꿀이라 해서 갔는데 개꿀은 어, 뭐야? 어, 리스폰 하니까 이걸로 바뀌는데? 아, 이게 다 바뀌네, 리스폰 하니까.
맞아, 맞아, 맞아.
오케이! 아! <laughs> 어, 쟤도 나랑 같은 수술 맞네. 아, 요거! 요거, 아. 어?
잠시 후.
자, 일단 다 왔고.
아, 나 오른쪽 왔는데 지금.
가자, 가자, 왼쪽, 가자, 왼쪽. 나 왼쪽!
나 왼쪽!
나 오른쪽.
뭐야?
어?
뭐야, 쟤 왜 또 터져?
뭐야, 이 구급차들.
모장에 그냥 모장에 그냥 배그하러 갈까?
뭐야?
야, 이거 벽타기 하는 거네, 또. 아, 근데 저게 더 어렵지 않나? 오, 오프로드?
아.
아닌가?
어?
뭐야, 이거.
어디?
아니야, 야, 체브렉이 더 어려워! 아, 체브렉이야.
아니 그 발언 좀.
와, 떨어지는 거 봐, 씨.
프리크루 하나 둘.
야, 근데 이거 내가 봤을 때 레알이 저기 플립 못할 것 같은데?
왜 레알이만 못한다고 생각해?
아, 맞네. 너도 있구나.
까래?
못하는 게 자랑이야!
내가
이거 어느 정도 하면 금방금방 깰 것 같은데.
아, 나 갑자기 하다 안 하다 하니까 잘 되더라.
박래미 뭐냐?
아니,
아,
Nope.
쓰레기.
이거 어느 정도 하면 금방금방 깰 것 같은데.
아,
아, 애매하네.
언제 오세요 다들?
하고. 어여! 나와, 이 자식! 미안합니다. 어, 왔어? 수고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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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가서 찍을 건데?
여기 아니야?
그거 아닌데?
어디야? 아, 미안합니다. 나 벽에 있으면 아무도 못 죽여.
어디 갈 건데?
어차피 너 나 못 죽여, 자식아.
못 죽여?
Nope.
지나가.
말 시키지 마라.
<laughs>
어,
아이씨 아이씨.
짠! 오! <laughs> 왼쪽이냐 오른쪽이냐. 야, 진짜 이건 근데 알 수가 없다. 일단 좀 기다릴까 우리 애들?
마치 어!
오.
아, 근데 박래미 의외로 플립 오늘 좀 잘하는데?
아, 진짜 이거 진짜.
어디가?
어, 이거를!
뭐야 이 새끼!
설마? 설마?
뭐야!
인생은 실전이야.
좋겠냐?
그러서
너 꼼수를 썼다 이 말이지. 일간나 새끼 일로라.
제발 너에게 닿기를.
아 까비. 아, 아이 먼저 가있을게 얘들아. 천천히 하고 올라와. 나 오른쪽 가볼게. 뭐요 저거 다시야. 뭐요? 왜 떠있어?
다시야요?
뒤지고 싶어?
아, 아니 뒤지고
야
너 인생
싶어요.
뭐야! 야 내가 왜 <laughs>
문제 있어.
아저씨, 빨리 가요.
앙 기모띠? <laughs>
아, 진짜.
빨리 가!
예.
아니 내가 왜 <laughs>
아, 뒤에서 죽을 안 보여.
히어로님 도와주세요. 히어로님 좀만 더. 아 좋아요. 아 좀만 더.
어.
안 되겠다. 식기 써야겠다.
난 살릴 수 있어.
형님, 빨리.
아니 난 살아. 나 밀지마 미친놈아! 밀지마! 뒤로 가봐 뒤로. 야야야! 야 이 개! 야! 이십에서 구독과 좋아요.
나와, 나와, 나와.
<laughs> 저 새끼 뭐야? 야 저 새끼 뭐야? 살려고 뭐 화로야 화로? 오! <laughs> 응, 찌끼리 같이 뒤졌죠? 뭐야 너는?
이제 레알이 유튜브 클립 나온다.
좋아, 나도 한 번에.
어이, 아이씨, 어?
아,
앙? 기모띠? 우리 여기서 다 같이 한번 싸워볼래?
큰일 난다. 아래 떨어지면.
공격!
저기야, 아, 아, 나.
<laughs> 멘붕맨을 죽였다. 야 가자. 이거 어디로 가야 돼? 아 왼쪽으로. 일단 일단 중앙으로 떨어지자.
아래쪽 저 잘못 떨어지면은
아 나는 왼쪽.
똥손인데, 아, 오른쪽 같다. 아,
선택해 빨리. 일로 와 이 새끼야 너. 뭐 똥손?
아, 죄송합니다.
오! <laughs> 아니 씨. <laughs>
죄송. 오, 아, 어, 힘들어.
어?
와, 야 이거 로켓볼 힘들다. 만약에 바람의 방향만 알 수 있다면 저 찌끼니를
수고하세요.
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는 거.
짜!
이게 왔죠?
죽었냐? 아 까비.
그대는 간절함이 부족했네.
뭐.
뒤져 이 새끼야. <laughs> 간절하면 나 말고 이 새끼야 뒤져.
어.
뭐야, 반대쪽이야? 이쪽이라 돼 있는데?
어 이렇게. 오케이.
저기 대가리 박으면 되는구나.
어?
일로 와. 일로 오라고.
저 그만해다.
야 이 개!
뭐야, 다 없어.
예.
뽕! 오.
어디까지 가세요, 모장님?
난 살았는데.
두렵지 않으신가요?
안 두려운데요?
이런 젠장.
가세요. 가라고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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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
가라고요. 가라고요.
아, 죄송.
가라니까? 왜 안 가요? 가라니까요?
아, 아,
가라고요. <laughs> 어리석은 요소.
오졌다.
아, 아. <laughs> 보자요. 저한테 깜짝 넘어가는 홈런.
기기.
오케이, 다음 거, 다음 장소 봤어. 만족해. 요렇게. 어? 안 돼!
어?
어, 왜 이렇게 높이 올라가고?
아, 이것도 넘을 것 같진 않다. 이거 될 것 같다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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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야야. 이.
이런 서민들이란.
나는 난 요번에 왼쪽이요. 다 골라봐.
난 무조건 왼쪽.
오른쪽.
나 오른쪽.
가, 가.
안녕.
야, 새끼.
아하하하하.
야, 우리가 이건 더 좋을걸? 뭔데요, 아이씨.
어이!
뭐야 이거 앞에.
어이!
뭐야?
잠깐만.
어이!
어, 뭐야, 저 새끼.
아,
뭐야! 뭔데?
때렸어.
<laughs> 잘 가.
오, 야.
여기요, 여기. 이 새끼 여기 있어요.
어,
오,
오, 잘 버티는데!
오!
오!
작은 고추가 매워.
어, 야스다, 야스다.
넣을게.
어, 어, 어.
잘 가시고. 빨리 안 가면 뒤진다. 빨리 안 가면 뒤진다고 했지!
빨리, 오, 야.
빨리 가. 빨리 안 가면 뒤진다. 빨리 가. 빨리 가라 했어. 빨리 안 가? 어? 어?
오, 좋아하기.
오, 야스. 야, 야!
뭐야, 저기 쓰레기통 들어가는 펜토다. 쓰레기통 뒤진다. 어, 들어간다. 떼레레레레레. 분리수거가 완료되었습니다.
으아우!
이게 더 쉬운 것 같은데?
야, 어, 안 돼.
분리수거 한 번 더 당하실?
야.
아, 뒤로 가, 뒤로 가. 아, 안 돼, 안 돼.
따라라라라라라라라.
미안하다. 차를, 어, 어,
어흥.
아,
아니야.
나 가야겠다.
어, 그거 네가, 어, 어, 밀릴 뻔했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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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오.
끝까지 방심하지 마라. 안 배웠어? 나 왼쪽 가.
그냥 갈까요?
쪽이다.
이건 그냥 가지. 이거는 나, 나쁜 건 없는 것 같은데? 둘 다? 아니, 나쁜 것 같아 내가.
그럼 오토바이. 아니야, 오토바이 골랐다고요. 당신 코인 탑승했는데.
아, 오토바이 좋아. 이 사람들은 떠가면 되고 우리는 그냥 이렇게 올라가면 되지. 이거는 그냥 둘 다 상관없는데? 여기는?
아, 박매미는 뇌절하다. 아,
놀러가죠? 둘 다? 똑같죠?
아, 패드 연결 안 하려 그랬는데 개빡치네 또. 한번 꼽았는데 안 돼가지고 뒤로 돌려가지고 꼽았는데 됨. 아니, 되지 않고 그 다음에 꽂. 어, 감사합니다.
뭐야, 힘을 발현하기도 전에 끝내버렸어.
레아라, 너는 오늘 목소리 출연만 한 거야. 얼른 올라와 다들.
어차피 찍었는데.
왜 그거 못 올라오냐? 에헤이, 치킨 좀. 에휴, 에휴, 아유. 어? 아, 근데 찍었을 것 같은데? 아, 찍었네, 찍었네.
찍었나?
썸네일가.
뭐? <laughs>
나는 왼쪽. 같이 가, 한 번에.
나 오른.
나 오른쪽.
아,
야, 뭐냐고.
아, 난 금방 올라가지.
응, 우리도 금방 올라가. 여기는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.
우와!
어, 뭐야?
소령님! 광고 같은데요?
아닌 것 같아요.
<laughs> 오케이! 어, 나 뭐야, 오른쪽으로 자동으로!
오른쪽은 가면 안 되나 보다. 꾸꾸꾸꾸 루빙봉.
과연 내가 이게 고도의 심리전이면 어떡할래? <laughs> 제 새끼가 또
테이블을 뭐야?
어? 택시도 괜찮은데?
어, 채부록도 나쁜 건 아니야.
아!
뭐야 뭐야 저 새끼. 야, 영상 찍는다. 와, 레알님 팬이에요. 방금 아! 뭐 이런 거 나온 거 같은데.
사과한다면서 이제 애플 힘 보여줘.
음, 바로 통과하죠. 이지, 앙, 이지.
힘 오십 퍼센트 대박.
저기서 떨어지겠죠?
제발 좀 개방 좀 해라.
푹! 여기서 이제 뒤진다. 하나, 둘, 셋, 푹! 오!
이것이 바로 오레노의 힘 오십 퍼센트 데스.
너 오른쪽 갈래, 왼쪽 갈래?
아니, 택시가.
당연히 왼쪽이지.
아!
그래? 너 오토바이 벽타기 할 줄은 알아?
어?
<laughs> 아니 어째 아니 어제 저 형이 말하는 게 굉장히 어색한 거야.
아이, 개.
저게 뭔 소리지 한가 했는데 오십 퍼센트였네.
아, 요것도 그냥 금방금방 깨고 갑니다, 형님들.
어허허, 잘 놀다 갑니다.
금방금방 깨고 갑니다, 형님들. Goodbye, goodbye, goodbye. <laughs> 난 이게 제일 재밌더라.
아이씨. 밀려요?
나니 가이센 도리.
아.
<laughs> 너무 좋아!
오케이, 오른쪽.
하나, 둘, 셋.
어?
저거나 이거나 똑같네, 쌍. 어, 내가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.
어, 뭐야?
어? 김오띠?
<laughs>
어, 이게 훨씬 낫네, 내 쪽이. 어, 김오띠.
아, 호긴. 아.
어. 그냥 이렇게 막 가도 되네.
아, 예.
레아라, 그래, 레아라 들어가라. 힘들었지, 레이스?
아, 플립 하다가 안 돼가지고.
어, 들어가, 레아라.
고생했어.
나 이대로만 가면 돼.
아, 앞에 벌레가 하나 있네. 아유.
게리모드나 해야겠다.
벌레가 한 마리 있어?
화나시나요?
야! 야, 씨발! <laughs> 우리 가자, 먼저. 뒤에 오, 오겠지 뭐.
어.
나 오른쪽 요번에. 어이구, 떨어졌다. 너 뭐야? 아, 뭐야, 또 택시랑 체브렉이야?
아이씨, 빨리 가봐요.
<laughs>
아이, 가는 뭐야?
빨리 가라고! <laughs> 빨리 가라고, 빨리. 지뢰 설치해 놓은 거 아니면?
저승으로.
오케이.
오, 씨.
멘붕맨은 너희의 공작에 통하지 않아.
오.
이에.
<laughs> 아, 강남역이요.
아저씨 어디까지 갈까요?
거기까지 좀 가주세요. 지금이야! 모두를 죽.
으악.
아우.
<laughs> 나는 왼쪽, 나 요번에. 어?
어?
김어띠?
어이, 김어디.
야, 찌개 걸렸다.
어, 우리도.
아, 떨어져요. 돌 굴러가요.
<laughs> 어, 이게 끝이네 레이스. 아, 근데 재밌는데 요번 거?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. 야, 들어가자 우리.
아, 박냄이 다 왔는데 좀만 기다려줬음. 응, 안 가.
응, 내가 내려가.
안 돼요.
야, 야, 들어가, 들어가, 지금이야!
이 냄북맨도 라이즈.
오! 난 들어갔어? 자, 오늘 gta5 레이스, 복불복 레이스, 운 좋은 자 또는 운이 나쁜 자 여기까지고요. 다음 레이스도 많이 기대해주세요. 다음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! 스비드비드북!